멋져요, 멋져요. 김루이는 멋져요. 루이만큼 멋진 새 본 적 없어요. 다정이. 다정해서 다정인가 다정이라 다정한가. 김다정. 다정아, 다정아. 루이 오빠? <laughs> 다정아, 루이 오빠? 최고 최고 오빠? 루이 오빠? 해봐 다정아. 김다정. 루이 오빠? 최고 최고 오빠? 루이 오빠? 다정아. 김다정. 얼른 해봐. <laughs> 다정이 갔어, 루이야. 루이 오빠 안 하고 갔어. 루이가 이해해. 가 뽀뽀해줘. 뽀뽀해주면 해줄지도 몰라. 뽀뽀해주면 루이 오빠 해줄지도 몰라. 루이야. 다정아, 루이 오빠? 최고 최고 오빠? 루이 오빠?
아, 이 아빠 해주잖아. 이게 또 시커한 다 해줬더니 <laughs>
지 볼일 다 보면 또 승질내.
어, 시키 여기 탁 아빠가 지금 해줬는데, 어?
다정아, 루이 오빠가 최고예요.
가시털까지 그냥. 아주 요새 아주
루이가 최고예요. 해봐 다정아.
요새 아주 털 좀 난다고 아주 이거 완전.
오빠, 루이 오빠가 최고예요. 다정아? 다정아, 루이 오빠가 최고 최고예요. 해봐.
너는 이제 점점 약는 것 같아, 그치?
어, 귀여워. 귀여워. 곤드레, 만드레, 취해버렸. 취해버렸.
또. 아우, 귀여워. 아우, 귀여워. 엄마 잘 거야.